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무기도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의 숭고한 자유의지와 도덕적 용기만큼 강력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적들에겐 없는 무기이며 이것이야말로 우리 미국이 가지고 있는 무기입니다.
일부 분석가들에 따르면 미국은 소련을 상대로 이미 전시태세에 돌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소련 스파이들이 얼마나 침투했을까요?
테헤란의 미국 대사관에서 미국 시민 52명이 포로로 잡혔습니다.
익명의 백악관 관계자에 따르면 냉전시대 최고의 위기가 도래하고 있다고 합니다.
각하, 인질 사태를 풀 실마리 둘을 찾았습니다. 아라시 카디바르와 카심 자바디입니다. 명령만 하십시오.
메시지를 보낼 때가 됐네. 더 이상의 인질은 없을 거네.
경찰 믿을 수 있겠어, 애들아?
걱정 마, 문제 없어. 분명 우리 뒤를 봐줄 거야.
애들러?
도와줘서 고마워, 한스. 메이슨 기억하지?
그럼 시작해도 되는 건가?
카심이 아파트에 있긴 한데 경비가 좀 이상해. 현장에서 경찰 빼줄 수 있는 건 15분 정도. 병력은 충분하냐?
아, 충분해. 함께하게 돼서 기쁘고, 한스. 가자. 우즈가 몸이 근질근질할 거야. 실망시킬 순 없지.
아, 미안.
시작하지, 우즈. 카심이 기다린다고.
난 왜 안 줘?
메이슨, 트렁크 안에 장난감이 있어.
응?
이 새끼는 안전한 줄 알겠지.
지가 저지른 걸 생각하면 안전 타령은 무슨.
이 개새끼 꼭 생포해야 되나, 애들라?
카심한테 정보가 있어. 나머지는 마음대로 닦아도 돼. 전방 아파트. 인생 15분 있어. 신속하게 카심을 잡는. 가자.
카심이 올라갔어. 생포해야 돼. 이동. 놓치면 안 돼. 놈을 찾아. 이동.
뚜시.
이동해. 다시 놓치지 마. 놓치면 안 돼. 움직여. 등장한다. 조심해, 우즈.
죽이면 안 돼. 그냥 겁만 주는 거야.
도망 못 간다, 카심.
저기 일단 진정하고.
우리야.
에이슨, 네 차례.
나 돈만 관리해. 아라시가 어디 있는지 몰라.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아이고야.
너는 법 있잖아. 규칙도 있잖아.
인질 잡았잖아. 규칙이 바뀌었지.
아, 잠깐만. 터키에 있어. 트라브존 비행장에서 누굴 만난다 그래서 내일 밤에.
이제 하나 남았군.
다음 놈은 내가 맡지.
허드슨, 아라시는 터키 트라브존에 있어.
카심은 처리했습니다.
아라시 잡을 때까지 얼마나 남았나?
팀이 조금 전에 터키에 도착했습니다. 곧 현장에 갈 겁니다.
바로 앞이 비행장이야. 이 개새끼 찾아보자고.
제일 우선순위는 아라시 신원 확인하는 거야.
이야.
에이슨, 확인해. 아라시 어디 있는지 보여? 놈이 아니야. 아니야.
트럭이 온다. 왼쪽이야.
아라시가 탔을지 몰라.
얼굴이 아직 안 보여. 씨발, 트럭에 탄 놈들을 다 죽였어요. 아라시가 분명해.
쏘지 마. 신원부터 확인해. 확인됐다.
나왔어. 놈을 놓치면 안 돼. 아라시를 잡아. 비행기를 태워야 돼. 비행기 뜨겠어.
오, 안 돼. 아, 깜짝이야. 자,
엔진기어를 노려. 비행기 밑으로 가. 빨리 이륙하겠어.
아.
아라시를 잡아라.
그러니까 진작에 인질들을 풀어줬어야지!
인질이 뭐? 아직도 상황 파악을 못하는군. 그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어. 이번엔 막을 수 없을 거다.
누구 말이야?
페르세우스.
개소리. 그 자식은 죽었어.
죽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놈들이군. <laughs> 서방은 잿더미가 될 거다.
허드슨에게 알려줘야 돼. 비행장에서 부상자 수습하고 랭글리로 간다.
페르세우스가 누군데?
1943년 로스앨러모스에서 맨해튼 프로젝트의 세부 내용이 도난당했습니다. 러시아 스파이 페르세우스 짓이었죠. 1968년 베트남 전쟁, 페르세우스가 사주하여 조직한 베트콩 병사들이 미국이 만든 핵폭탄을 탈취하려고 미군 기지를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5일 전 어떤 임무 중에 페르세우스가 다시 서방을 공격하려 한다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페르세우스는 CIA에 따르면 서방 세계의 가장 큰 위협이 될 인물입니다.
허드슨 요원, 페르세우스에 대해서는 우리도 알고 있네. 그 화려한 전적이 다 가짜라는 것도 말이야. 내가 보기에 그자는 러시아가 만든 허상에 불과해.
헤이그 장군님, 거기에 답변드릴 적임자를 소개하죠. CIA 특수 비밀 요원 러셀 애들러. 페르세우스를 거의 잡을 뻔했던 몇 안 되는 사람입니다.
아, 애들러 씨. 페르세우스란 자가 심각한 위협이 될 거란 이유가 뭡니까?
뭐 아니란 이유도 없죠.
뭐 또 무고한 사람들만 숱하게 죽겠죠.
근거 있습니까?
네, 페르세우스가 움직일 때마다 냉전의 판세가 요동쳤다는 증거가 있죠. 13년 동안 조용했던 놈이 움직인다는 건 뭔가 큰일을 꾸미는 겁니다. 서방 세계가 큰 타격을 받겠죠.
각하, 대통령 각하.
대통령 각하.
대통령 각하, 이쪽은 제이슨 허드슨과 러셀 애들러.
이름은 다 알고 있네. 이 친구들 임무를 승인해 준 게 누구겠나?
놈이 확실한 건가?
예, 카카, 확실합니다.
그자를 막을 수 있겠나?
물론입니다. 이미 팀원 명단 작성해서 요청했습니다.
카카, 이 요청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거의 불법이라 언론이 눈치채기라도 하면.
대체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희 아시잖아요.
우리가 하는 일이 다 불법 아닙니까?
우즈 상사, 이런 일일수록 신중하게 판단해야 하는 겁니다.
알, 이건 시민들에 대한 공격을 막아내야 하는 문제네. 애들러 요원이 원하는 대로 해주게. 제군들. 아주 중요한 임무일세. 거대한 악에 맞서 우리의 삶을 지키는 일이지. 가장 숭고한 임무이자 명예로운 일이기도 하지. 사람들은 자네들의 노력을 알지 못하겠지만 서방 세계는 덕분에 안전할 수 있을 걸세. 성공할 거라 믿네.
허드슨입니다.
허드슨, 시작했나?
곧 시작합니다. 애들러는 서베를린에 있습니다. 안가에 곧 도착할 겁니다.
그를 믿나?
하, 저한테 물으시면 안 되죠, 블랙.
팀원들은 어때?
강력합니다. 심자하고 라자라는 물론 헬렌 파크까지 MI6에서 빼왔습니다. 이쪽에선 메이슨하고 우즈가 합류합니다.
파크는 잘 모르겠구만.
애들러와 함께 일한 적이 있습니다. 애들러가 원했겠죠.
그리고 그 신참은?
벨, 말도 마세요. 주의해야 할 녀석은 이 친구입니다.
벨, 서베를린에 온 걸 환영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 마크.
애들러? 네.
시작하자. 지난 48시간 러시아 쪽 통신이 금지되고 CIA와 국방부가 정확한 이유를 찾으려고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지만 페르세우스에 대한 단서는 아직이야.
MI6도 아직 알아낸 게 없습니다.
우리도 시작해야겠지. 그래서 여기로 돌아. 베트남 1968년 페르세우스와 가장 가까운 접점이었지.
내 이럴 줄 알았어. 왜 임무를 다시 파헤쳐야 한다고.
다낭 공격했던 모든 정보를 파크한테 넘겨. 파크가 MI6를 붙여서 할 거다.
코드명, 암호화된 교신, 북베트남군과 러시아의 접촉 등 단서가 될 만한 건 뭐든 떠올려주세요.
알았어.
활약할 때가 왔다, 네. 네 MI6 경험이 베트남에서는 큰 도움이 됐어. 나도 기대하지. 증거판 확인해. 다낭에서 기록을 되짚어보고 페르세우스에 대한 단서를.
볼코프한테 얻은 정보로 우려했던 게 확실해졌다. 페르세우스가 동베를린을 통해 핵을 밀수했어.
아직 단정할 수는 없지.
아니, 확실해.
볼코프의 핵에 대한 정보와 관련된 암호화 좌표를 확인했습니다. 소련, 우크라이나 근방에 있는 무인 지역이에요.
공중정찰기로 알아낸 사실이지.
이 건물 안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알아내야겠어. 지원이 더 필요해. 우즈와 메이슨이 키예프 쪽 정리하고 합류한다. 엘은 우즈와 함께 이쪽으로 침투해. 메이슨과 나는 퇴로를 준비한다. 통신은 파크가 담당하고. 현재로서 놈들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없으니 최대한 신중하게 교전 여부를 판단하도록 해. 철의 장막 안쪽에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해보자고.
이제 통신은 조용해요. 들어가도 됩니다, 우즈.
알았다, 파크. 계속 체크해. 메이슨과 애들러는 대기시켜. 가자.
기지는 산 바로 너머에 있어요. 침투해서 확인하고 빠르게 철수합니다.
뭐라고, 파크? 좀 이따 가려 했는데. 굴라그 좀 보고.
그런 건 페르세우스 먼저 끝내고 하시죠.
아주 산을 지어놔구만. 알겠네. 숨기는 게 있을 거야. 찍어놔. 작전반에서 궁금해할 테니. 좋아. 손이 근질근질한데. 경비가 많군.
위쪽, 아래쪽 먼저 골라. 상황 치워.
기지로 가. 본관으로 가는 길 찾아. 난 따라가며 경보기를 해제하지. 재빠르군. 제게 정찰병이 오고 있다. 벨, 들어갈 방법을 찾아. 따라갈게.
네, 통신망이 폭주하고 있어. 놈들이 널 추적한다. 우주는 아직 소식이 없어. 빨리 안으로 진입해.
감사는 됐다. 네 거 챙겨. 파크, 벨 덕분에 들어왔다. 근데 시간이 별로 없어.
그럼 빨리 이동해요.
예, 따롭죠.
밑에 경비다. 아래쪽으로 가서 공격 신호 기다릴게.
Я тебя вижу!
좋아, 자리 잡았어.
Попадайся на глаза капитану. Он других за меньшие проступки на губу отправлял.
클리어. 이동한다. 조심해. 반대쪽에 빨갱이들이 득실댈 수 있으니까. 엄호해. 닥치고 있어, 벨. 야, 지금 뭐 하는 데지? 스페츠나츠 훈련장이잖아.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만들어놨어. 진짜 시작했어. 이동해! 진짜 훈련이라는 게 뭔지 제대로 보여주자고.
튀었을까?